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2022년 새해 특가, 놓치면 너무나도 아쉬운 상품들을 폴리파크에 만나러 오세요. 혹시 담아본 수제사료 들어보셨나요? 제가 먹어본 사료 중에 최고였어요. 폴리파크에서 새롭게 소개하는 담아본 반습식 수제 사료인데요. 담아본은 사랑하는 반려견의 건강을 위해 좋은 재료만 엄선해서 만든 수제 사료입니다. Grain free, gluten free, 알러지 걱정을 덜어주고 엄선된 재료, 가수분해로 편안한 소화를 도와주는 반습식 사료. 알러지 개선과 소프트한 타입의 사료를 찾고 계신 견주님들에게 완전 추천해드려요. 물고기 모양의 담아본 관절, 별 모양의 담아본 면역, 하트 모양의 담아본 눈과 피모 3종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장에서 샘플 사료도 바로 급여해보세요. 요즘 매장에서 인기가 너무 많은 폴링츄. 구매한 고객님들이 너무 잘 먹는다며 칭찬을 칭찬을. 저희 댕댕이들도 먹여봤는데 이때까지 먹여본 껌들 중에 best of best의 기호성이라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폴링츄. 폴링츄는 오리고기, 닭고기, 소고기 3종으로 사이즈는 스틱과 작은 모양의 뼈다귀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쟁여놓으러 오세요. 사람 참치캔도 만드는 동원이라 믿고 먹이시는 분들이 많은 동원 유건강 프로젝트 고양이캔. 28년 동안 고양이캔을 만들어 국내뿐만 아니라 수출까지 한 동원캔. 까다로운 입맛에 반복적인 건사료 급여로 영양이 부족한 양이들에게는 특별한 영양 간식이 될 수 있어요. 체중 조절, 면역, 피모, 장 4가지 기능성으로 80g 정도 되는 일반 캔 용량의 2배, 160g으로 더욱 든든하게 챙겨주세요. 영양이 층층이 쌓인 맛있는 강아지 캔, 색다른 3단 캔. 3단으로 층층이 쌓인 각각의 재료들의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다른 캔들과 굉장히 다르죠? 특별한 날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선물과 같은 3단 캔. 각종 비타민 섬유소가 풍부한 호박과 육류 단백질이 영양소 보충에 도움을 줍니다.